다산 정약용의 편지. 진정한 삶은 병상에서 배운다. 현대의학이 발달했지만 여전히 우리는 질병 앞에서 무력감을 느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여러 곳에서 신호가 오고 예상치 못한 질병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노년의 질병의 고통은 때론 죽음보다 더 힘들 때가 있습니다. 머나먼 땅에서 십팔 년간의 유배 생활 동안 다산 정약용은 수많은 질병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습한 강진의 날씨, 부족한 의료 환경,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몸과 마음이 모두 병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고통 속에서 오히려 인생의 가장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병상에 누워 병과 친해져라. 병도 친구는 해치지 않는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병을 원수로 여기지 말고 인생의 스승으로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삶과 죽음을 깊이 성찰한 철학자의 통찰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다산 정약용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다산은 병을 통해 진정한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고통 속에서도 평안을 찾는 방법을 남겼습니다. 다산 정약용이 전한 질병과 함께 살아가는 노년의 일곱 가지 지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 병은 삶의 가장 정직한 스승이다. 정약용은 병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회적 지위나 재산, 학벌은 우리를 속일 수 있지만 병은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병은 우리에게 가장 솔직하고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젊었을 때는 무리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밤새 일하고 술을 마시고 스트레스를 받아도 금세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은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이제 그만 쉬어라. 무리하지 마라.
내 몸을 돌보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원망하고 저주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하지만 정약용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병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스승이라고 본 것입니다. 병상에 누우면 그동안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하찮게 느껴집니다. 출세, 명예, 돈보다는 가족의 사랑, 친구의 우정, 하루하루의 평범한 행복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이런 깨달음은 건강할 때는 얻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정약용은 유배 중 여러 질병에 시달리면서도 이 고통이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더 지혜롭게 만든다고 기록했습니다. 병은 우리의 교만을 깨뜨리고 겸손함을 가르쳐주는 삶의 스승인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 병과 싸우지 말고 받아들여라. 현대인들은 병과 전쟁을 벌입니다. 암과의 전쟁, 질병과의 투쟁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다른 접근을 제시합니다. 병과 친해져라. 병도 친구는 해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이는 치료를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병을 적대시하지 말고 내 몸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지혜롭게 관리하라는 뜻입니다. 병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당뇨병 환자가 혈당을 관리하며 살아가듯, 고혈압 환자가 혈압을 조절하며 살아가듯, 모든 질병은 적절한 관리를 통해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자세입니다. 병을 원망하고 저주하면 스트레스가 쌓여 오히려 병이 악화됩니다. 하지만 병을 받아들이고 친구로 여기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 평안함이 치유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약용은 마음이 평안하면 몸도 따라서 평안해진다고 했습니다. 현대 의학에서도 이를 심신의학이라고 하며 마음의 상태가 몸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병과 친해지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현명한 선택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혜, 고통 속에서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라. 정약용은 고통이 없었다면 나는 진정한 나를 만나지 못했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편안하고 순조로운 삶에서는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통과 역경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모습과 마주하게 됩니다. 병상에 누우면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외면했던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죽을 때 후회하지 않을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성찰의 시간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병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자신과 진정으로 마주할 수 있는 시간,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와 질병의 고통 속에서 자신의 학문적 정체성을 확립했습니다. 관리로서의 정체성이 아니라 진정한 학자이자 사상가로서의 자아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 결과 후세에 길이 남을 위대한 저작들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게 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게 만들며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줍니다. 네 번째 지혜, 병은 관계의 진실을 보여준다. 정약용은 병들어 보면 누가 진짜 친구인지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건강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들지만 병들면 진짜 사람들만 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병든 사람을 부담스러워하며 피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족과 친구들은 더욱 가까이 다가와 따뜻한 위로를 건넵니다. 병은 이렇게 관계의 진실을 보여주는 거울 역할을 합니다.
또한 병은 우리 자신도 변화시킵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에 더욱 공감할 수 있게 되고 작은 도움에도 깊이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병을 통해 우리는 더 따뜻하고 인간적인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만난 사람들과 깊은 인간적 유대를 형성했습니다. 신분과 지위를 떠나 고통을 나누는 동료로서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했습니다. 이런 경험이 그의 민본 사상 형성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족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을 통해 가족들은 더욱 끈끈해지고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평소에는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과 감사를 병상에서 나누게 됩니다. 다섯 번째 지혜, 병은 시간의 소중함을 가르쳐준다. 건강할 때는 시간이 무한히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일 할 일을 오늘 하지 않아도 되고 중요한 일을 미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병은 우리에게 시간의 유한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정약용은 병들어 보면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안다고 했습니다. 아픈 몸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일에 집중하게 되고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사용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을 앓고 난 후 이제 정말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병이 우리에게 시간의 소중함과 우선순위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병은 현재 순간의 소중함을 알려줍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통증이 있는 순간에도 그 순간을 견뎌내는 자신의 의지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약용은 유배 중에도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냈습니다. 아픈 몸으로도 공부하고 연구하고 저술했습니다. 제한된 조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지혜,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라. 건강할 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병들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자유롭게 걸을 수 있는 것, 맛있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깊이 잠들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정약용은 아파봐야 건강의 소중함을 안다고 했습니다. 병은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르쳐주는 최고의 스승입니다. 작은 회복에도 깊이 감사하고 평범한 일상에도 기쁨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감기가 나았을 때의 시원함, 두통이 사라졌을 때의 해방감, 식욕이 돌아왔을 때의 행복감. 이런 작은 기쁨들을 온전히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병의 선물입니다. 또한 가족의 간병, 친구의 문안, 의료진의 치료에 대해서도 더욱 깊이 감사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은 치유에도 도움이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시킵니다. 병과 친해지는 첫걸음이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일곱 번째 지혜, 병을 통해 죽음을 준비하라. 정약용은 병은 죽음을 준비하는 예행연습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절망적인 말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병을 통해 우리는 죽음의 의미를 생각하고 삶을 더욱 충실히 살 수 있게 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 때문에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한다면 본말이 전도된 것입니다. 병은 우리에게 죽음의 가능성을 인식시키고 그래서 오히려 삶을 더욱 의미 있게 살도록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큰 병을 앓고 난 후 이제 후회 없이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죽음의 가능성을 실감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깨달음을 통해 더욱 진정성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정약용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면서도 끝까지 학문에 정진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학문적 탐구로 승화시켰고 후세에 남길 지적 유산을 완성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절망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한 준비입니다. 무엇을 남길 것인지, 어떻게 기억되고 싶은지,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하면 질병과 함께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정약용이 십팔 년의 유배 생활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고통을 원망하지 않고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병과 고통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도 의미를 찾고 성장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여러 질병들을 적으로 여기지 말고 이 인생의 동반자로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병과 싸우기보다는 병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병은 우리에게 겸손함을 가르쳐주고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하며 시간의 소중함을 알려줍니다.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고 인간관계의 진실을 보여주며 더 깊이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병과 친해져라. 병도 친구는 해치지 않는다는 정약용의 말을 기억하십시오. 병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대신 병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 속에서 삶의 진정한 지혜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마음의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병과 함께 살아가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매일을 의미 있게 보내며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삶. 그것이야말로 병상에서 배우는 진정한 삶의 지혜입니다. 정약용이 보여준 것처럼 고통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해 나가는 것. 병을 통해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삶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병과 친구가 되어 지혜롭게 살아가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산 정약용 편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지혜가 되는 다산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편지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가족, 친지, 친구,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전달해 주세요. 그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울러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있었다면 감동입니다 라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